네, 안녕하세요. 5월 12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어제 은혜 가운데 어머니 날, 또 예배를 은혜 가운데 지내게 하시고 또 기쁨으로 새날을 맞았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디를 가든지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세계 만방에서 복음을 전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은혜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며 주의 능력의 사역을 잘 감당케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국의 상황이 심히 위중한 가운데 있습니다. 6월 3일 대선이 앞에 다가온 가운데 있사오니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악의 세력, 불의의 세력이 정권을 잡지 못하도록 주께서 강력하게 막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아버지 연약한 성도들 주님이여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찬송가 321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321장, 예전 찬송가는 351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요한복음 21장 1절로 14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절로 14절입니다. 21장 1절로 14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바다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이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겠노라 가노라 하매 저희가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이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가라사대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하신대 이에 던졌더니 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상거가 불과 한 50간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신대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저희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직업인이 아니라 소명자가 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왜 인간이 왜 사는가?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기 위해 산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 때 무엇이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가? 그 행복은 어디서 오는가? 물질적인 부여에서 오는가? 꿈을 이루는 것인가? 좋은 대학에 합격하면 행복한가? 아니면 좋은 직장에 들어가면 행복한가? 좋은 집에 살면 행복한가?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은 결코 우리들에게 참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죠. 어떤 사람은 자기 적성에 맞는 직업을 잘 선택해서 열심히 그 일을 하고 살면 행복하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행복도 결코 오래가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크리스찬이라고 하게 되면 이것 외에 한 가지가 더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소명입니다. 오늘 본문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 번째 만나주시는 내용인데, 그동안 두 번의 만남은 제자들이 숨어있던 다락방에서 만나주셨습니다. 오늘 세 번째 만남은 바로 갈릴리 호숫가에서 만나주십니다. 1절을 보시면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바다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그 후에라는 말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주신 후에 그런 말이죠. 그리고 디베랴 바다는 갈릴리 호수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왜 이곳에서 제자들을 만나 주셨을까요? 갈릴리 호수는 그들에게 추억이 서린 곳이고 예수님의 많은 사역이 이루어진 곳이고 무엇보다도 처음으로 제자들을 부르신 곳이기 때문이죠. 누구를 만나 주셨나요? 2절을 보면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 부활 후에 함께 생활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가 베드로가 말하기를 3절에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매 저희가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라고 했습니다. 제자들은 다시 고기잡이에 나섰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일시적으로 무료한 나머지 고기잡이를 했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예전 직업으로 돌아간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그들은 아직까지 이 불확실한 장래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갈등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미래에 대해서 확신을 갖지 못했습니다. 내가 뭘 해야지? 내가 어디로 가야 되지? 그들은 마음에 중심을 잡지 못하고 있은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들에게 제일 먼저 하신 질문이 무엇인가요? 5절을 보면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라고 말했어요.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여러분, 이 말은 영어로 말하면 How are you doing? 그런 말입니다. 너희 지금 어떠니? 어떻게 살고 있어? 사는 게 어때? 힘든 일은 없어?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그날 밤 제자들은 고기잡이를 나섰다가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4절 보면 날이 새어갈 때에 이런 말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 그들은 밤새도록 고기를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목수 출신입니까? 그들은 대부분 어부 출신입니다. 고기잡이라면 베테랑입니다. 그런데 그날 밤새도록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왜 잡지 못했을까요? 고기 잡는 기술이 없기 때문일까요? 여러분, 주님께서 한 마리도 잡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제자들이 예수님을 말씀을 따라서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을 때 6절을 보면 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라고 했습니다. 그때 잡은 고기가 몇 마리인가? 11절을 보면 그물을 끌어올리니 가득히 큰 고기가 153마리라 그랬습니다. 153마리가 잡혔습니다. 그것도 큰 고기만 잡혔습니다. 이같이 많으나 찢어지지 아니했다. 이 정도 잡히면 그물이 찢어져야 마땅한데 이렇게 많이 잡힌 것도 기적이고 그물이 찢어지지 않은 것도 기적입니다. 제자들이 이 사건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내 노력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진정한 행복이 있구나, 진정한 성공이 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됐죠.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능력을 보여주시면서 내가 너희들로 돈 벌게 하려면 하루아침에 돈 벌게 할 수 있어. 그러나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야. 너희에게는 직업 이상의 소명이 필요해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은 그들에게 너희는 물고기 잡는 것이 너희의 본업이 아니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는 것이 너희의 본업임을 깨닫게 하시면서 다시 그들에게 소명을 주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고기잡이를 마치고 육지로 올라갔을 때 예수님은 어디서 얻으셨는지 이미 떡과 생선을 준비해서 숯불에 굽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초대해 주셨습니다. 12절을 보면 와서 조반을 먹으라. 그들을 아침 식사 자리로 초대해 주셨어요. 아침 햇살이 비치는 호숫가에서 친히 숯불에 떡과 생선을 구워주시면서 그들을 초대하셨습니다. 내가 오늘 너희와 함께 먹고 싶구나. 너희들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겠니? 왜 그들을 초대해 주셨나요? 직업인이 아니라 소명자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시카고에 난민들이 많습니다. 이들은 정식 난민 인정을 받아 들어온 사람들인데 그들은 모슬렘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은 매우 열악합니다. 그들에게 제공되는 건 월 800불 정도인데 아파트 렌트비도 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직업을 갖기도 어렵고 아파트 렌트 얻기도 어렵고, 그런데 이들에게 집을 구해주고 직업을 구해주고 아이들에게 영어 가르쳐주고 옷 사주고 애기 낳는 거 도와주고 먹을 거 갖다주고 라이드 해주고 파티 열어주면서 그들을 돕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 혼자서 40여 명 아이들을 케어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하는 오직 한 가지 이유는 다름이 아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직업인으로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소명자가 되어야 됩니다. 목사가 주일에 예배를 인도하는 것, 교수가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 간호사가 환자들을 돌보는 것, 직장인이 직장에서 일하는 것. 여러분, 단순히 직업인으로 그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직업이 소명이 되어야 됩니다. 직업을 넘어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발견해야 됩니다. 여러분, 혹 삶에 지쳐 있나요? 삶 가운데 기대감이 사라지고 흥미를 잃어가고 있나요? 직업인으로 살아서 그렇습니다. 직업인이 아니라 소명자가 되어야 됩니다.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내가 하던 노력을 중단하고 이제 내가 시키는 대로 살아봐. 참된 행복의 비결이 여기 있어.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를 참된 행복의 길로 인도하시고자 우리를 초대해 주십니다. 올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우리를 참된 행복의 길로 초대해 주십니다. 왜요? 더 이상 직업인이 아니라 소명자로 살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그동안 나는 직업인으로 살지 않았습니까? 이제 소명자로 살게 해주옵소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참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직업인이 아니라 소명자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